아, 지랄. 얘네 총 세 명 더 있다 그러면?
어, 양각으로 쟤네 맞는다.
쟤네가 양각이 나온다고?
아닌가? 홍집에서 스크스 사운드 우리 안 쐈는데?
하나 남았다.
나이스.
하나. 어떻게 그냥 들어가 볼까 이걸?
어디 기절시켰어?
여기 창문.
그 창가에 하나 더 있던 거. 창문에.
오케이.
나도 간다.
붙을게, 그러면. 어디? 하나 더 기절. 얘 딸피.
야, 나 이제 총알이 없어.
야, 여기 딸피.
총알이 없어.
아니, 여기, 여기.
어디?
야, 총, 총알이 없어. 뒤에, 뒤에 명훈아!
뒤에, 명훈.
와!
들어가, 다 들어가, 다 들어가.
<laughs> 씨발.
다 뛰어 들어가.
아, 총알이 없어, 총알이.
야, 저 새끼 주먹으로 때려 죽이려는 거 씨발.
양아치.